자, 그래서 여러분 conventional flip-flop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뭐 TGPL, 하나는 뭐 TGFF 이렇게 두 가지 배웠었고요. 각각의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티지피엘은 뭐예요? 아, hold time. 그다음 티지에프에프는 아, 티지에프에프는 우리 뭐가 있었어요? Setup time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왜 생기는지, 그것들이 각각 왜 생기는지도 여러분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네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뭐냐면요. 우리가 두 가지 appro, approach가 있어요. Conventional flip-flop의 가장 핵심 이슈는 티지피엘에서 hold time을 줄이거나요. 그쵸? 아니면 뭐예요? 티지에프에프에서 setup time을 줄이거나. 왜냐면 얘는 setup time 없어요. 티지피엘은. 티지에프는 뭐가 없어요? Hold time 없어요. 어, hold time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얘는 setup time만 해결하면 hold time 없으니까 좋죠. 혹은 티지피엘에서 hold time을 줄여버리면 setup time 없으니까 좋잖아요. 자, 그래서 두 가지 approach가 있을 수 있겠죠. 티지피엘에서 hold time을 줄여버리거나 티지에프에프에서 setup time을 줄여버리거나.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제가 시간 관계상 일 번 approach만 조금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고 여러분이 이거를 좀 배워볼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티지피엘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hold time을 좀 줄여보겠다. 자, 그러면 뭘 봐야겠어요? Hold time이 왜 생기는지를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이건 여러분 당연한 approach입니다. Hold time이 문제고 hold time을 줄이겠다. 이렇게 왔으면 hold time 왜 생기는지부터 봐야 돼요. 자, 왜 생깁니까? 여러분 당연히 뭐였어요? 앞에서 다 설명했으니까 다시 설명 안 할게요. 이 trans pulse width가 쓸데없이 길어야 된다. 음, 쓸데없이 길어야 된다. 그래서 느린 놈을 커버하느라고 짧, 빨리, 빨리 동작하는 놈도 trans를 굉장히, 굉장히 길게 받아서 동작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동작하는 놈이 D가, D가, D가 이렇게 빨리 동작하는 놈이 이 trans가 긴 것 때문에 D가 요, 이렇게 변해버리면 이 rising 클, rising edge에서 D는 high였는데 이 low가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문제가 있어서 야, 미안한데 너 D 조금만 더 버티고 있어 줄래? 이런 문제가 있어서 hold time이 생겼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 이거 그러면 우리가 trans를 굉장히 모든 티알에 모든 티지피엘에 다 일관되게 생성하지 말고 느린 놈한테는 느리게, 느린 놈한테만 길게, 빠른 놈한테는 빠르게 이렇게 adaptive하게 그때그때 맞게 진짜 필요한 만큼만 pulse width를 각각에 맞게 생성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티지피엘이 진짜 필요한 만큼만 internal node를 develop 하는데 필요한 그 pulse width만 각각의 필요한 pulse width가 아니, 있을 건데 걔네들에 맞게만 딱 생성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hold time이 쓸데없이 길어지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meaning of exact time 이건 뭐예요? 그거는 뭐냐면 queue가 captured properly 될 때 동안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first latch는 뭐냐면 그 이를 이 latch를 사용하는 건데요. 그쵸? 그냥 latch, 일반적인 latch를 사용해서 flip-flop을 flip-flop을 구현하는 건데 여기 clock clock에 first latch 요, 요 transparent한 요 짧은 펄스를 만드는 게 우리 목표였어요. 그래서 요게 rising edge clock rising edge 순간 생성돼서 어느 정도 delay를 가지고 있다가 disable 되는데요. 이게 얼마만큼 있어야 돼요? D가 들어가서 안에 내부에서 Q가 나올 때까지. 그동안은 얘가 버티고 있어줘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타임 내가 요 trans를 얼마만큼 필요한 거예요. 딱 필요한 만큼만 내가 생성해 줄게. 앞으로는 굳이 쓸데없이 모든 티지피엘에 다 적용되는 엄청나게 긴 T trans pulse 말고, 그래서 지금 hold time이 길어졌으니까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진짜 필요한 만큼만 생성해 줄게. 그러면 그 필요한 만큼이라는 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거냐면 바로 뭐냐면 야, queue가 적절하게 정확하게 develop 되기 위해서 필요한 그 trans pulse width, 그게 여러분 정, 진짜 정확하게 얘가 필요한 trans pulse width겠죠. 그쵸? 그러니까 queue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야, queue가 딱 develop 됐으면 끊어버려. 어, queue가 다 develop 됐으면 이거 바로 disable 시켜버려 라는 거예요. Disable 시켜버려. 자, 그러면 우리 이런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Hold time 문제가 생길 게 없어요.
그럼 hold time이 최소화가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그쵸? Hold time이 엄청나게 커질 이유는 없어요. Q가 딱 develop 되자마자 D를 딱 끊어버리면요, latch에서. 그러면 D가 clock rising edge에서 D가 이 이후에 바뀐 듯 만든 이미 D- 여기 끊어졌어. 야, 이미 latch는 너 보고 있지도 않아. 어, 그래? 그럼 나 이제 좀 자유롭게 바뀌어도 되네. D 입장에서는 좀 clock rising edge 이후에 상대적으로 조금, 조금만 버티다가 바뀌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Q가 이미 볼일 다 끝났으면 너 D를 끊어버리는 구조를 내가 회로에 내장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래서 뭐냐면 이겁니다. 자, 우리 이런 방법 없을까요? D를 바로 끊어버리는 거예요. 언제? Internal node로부터, latch에 있는 internal node로부터, 정확히 말하면 latch로부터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D가 있으면요. D, Q, clock 있으면요. 제가 여기 원래 이렇게 transparent 이렇게 길게 그냥 아무렇게나 넣었었는데 그게 아니고, 자, D, Q 있으면 얘를 딱 끊어버리는 거. 언제? Q가 제대로 develop 되면 그 순간 얘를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이걸로 끊거나 요거 여러분 이렇게 falling하면 끊어지지, 아니면 여기서 직접 끊어버리거나. 아시겠죠? 자, 그래서 캡처가 performed properly 됐다는 걸 바로 알자마자 그냥 이 D를 끊어버리는 방법 없을까? 아니면 이 latch를 그냥 disable 하는 방법 없을까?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진짜 안- 안성맞춤인 delay를 generation 하는 게 우리의 핵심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 원래 그냥 뭐였어요? 우리 인버터 홀수개 달았었잖아요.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한 개 뭐 이렇게 달았었는데, 자, 그렇게 무식하게 하지 말자는 거죠. 야, 그렇게 무식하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자, D가 들어가서 Q가 나올 때까지 delay는 뭐예요? 요거 하나. 인버터 하나, transmission gate 하나. 어, 그 다음에 뭐야? 또 trans 인버터 하나. 그 다음 또 뭐예요? 또 인버터 하나. 그래서 여러분, 제대로 샘플링이 들어가려면요. 여러분, 이쪽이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가 이렇게 샘플링 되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 샘플링 되는 시간 동안만 요 안에서 적절하게 develop 되는 순간, 지금 internal node들이 다 안으로 제대로 들어가고 나서 제가 그냥 닫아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trans의 기울, trans의 그 요 pulse width를요. 여러분, 어떻게 생성하는 거예요? 이 delay랑 똑같이 맞춤 delay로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이렇게 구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 회로랑 똑같이 생긴 걸 여기다가 똑같이 그려주는 거예요. 완벽하게 똑같이. 예. 그래서 완벽하게 똑같이 그려서 이 여기서 생긴 delay나 이 즉 trans delay가 여러분 이 부분의 delay에서 결정된다는 거 앞에서 배웠습니다. 이 D가 들어가서 탕탕탕 들어가서 여기까지 적절하게 develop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나 똑같이 되도록 얘랑 얘랑을 똑같이 맞춰준 거예요. 회로를 지금 이상하게 그렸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 이걸 진짜 이 path를 똑같이 레플리카해서 여기다 그렸다면 이 길이가 정확히 얘가 필요한 만큼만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인버터 세 개 달았을 때보다 얘를 최대한 똑같이 그려주면, 네. 그러면 trans가 진짜 필요한 만큼 들어가겠죠. 그래서 hold time이 줄어들 것 같은데? 라는 거예요. Trans가 쓸데없이 길어지는 현상을 방지해서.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제가 여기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회로예요. 그러니까 얘가 제가 아무리 여기 똑같이 그려도 공정 들어가서 실제로 칩 찍으면 이거랑 이거는 차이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 최대한 똑같이 그리면 그냥 아무렇게나 인버터 얘랑 전혀 상관없이 인버터 세 개, 다섯 개 이렇게 단 거보다는 좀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가 효과가 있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인버터 transmission gate 인버터 인버터랑 여기 있는 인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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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nsmission gate랑 완전히 동일한 거예요? 완전히 동일하지 않아요. 얘랑 얘랑은 다른 애예요. 어, 그러니까 얘가 여전히 여전히 마진이 필요해서 이걸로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막 마진 넣어가지고 더 길게 해줘야지 제대로 develop 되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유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좋은 try였는데 이런 approach도 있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근데 local variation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얘랑 얘랑 아무리 붙어 있고 여기 이렇게 똑같이 그려도 이거랑 이거랑 애초에 다른 device니까 제가 local이라는 건 여기 여기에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아무리 가까이 붙어 있어도 서로 가까이 붙어 있어도 서로 다르게 생길 수 있다. 공정 들어가면 variation에 의해서 요 인버터랑 요 인버터랑 다르게 다르게 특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variation이 여전히 존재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방법 말고 어때요? 이런 방법 말고 야, 그냥 Q가 develop 됐는지를 그냥 직접 sensing해. Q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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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develop 됐는지를 그냥 직접 보면 어때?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생기, 이렇게 pulse generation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clock rising edge에서 제가 trans를 만들어서 이 delay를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인버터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로 만들어서 그게 문제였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 야, clock이 요거 clock rising edge가 이걸 결정하는 건 맞는데 이 falling edge는 말이야, 누가 결정하냐면 D랑 Q가 똑같아질 때, 어, Q가 D랑 똑같아질 때 그때 얘를 딱 닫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그게 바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야, Q가 properly develop 됐네. 야, 이제 그제 그만 받아 D. 이제 그만 받아. latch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transparent 말고 opaque로 바꿔. Opaque로 바꿔. 이렇게 그냥 요, 요 펄스 요 펄스가 이렇게 떨어지는 시점을 D랑 Q가 Q가 D랑 같아지는 시점으로 사- 만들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Q가 D랑 똑같아지면 그게 바로 뭐예요? Q가 D랑 완전히 똑같아졌다는 Q가 제대로 develop 됐다는 거잖아요. Q가 이미 변했다는 거예요. 얘가 D가 Q에 반영됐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달아서 enable은 펄스 요, 요 enable 되는 요, 요 구간은 clock rising edge에서 동작하게 하고 뭐예요? D, 요거 falling 하는 거는 누구에 의해서 동작하게 하는 거야? D랑 Q랑 같은 지점에서 DQ equal이라고 제가 쓴, 썼습니다. 같은 지점에서 얘를 뻘 떨어뜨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맞춤형 pulse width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요거 구현한 게 있어요. 자, 그래서 그게 바로 뭡니까? 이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그 과정 한번 구현해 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먼저 얘는 그냥 여러분 다름 아닌 trans TG based 그냥 latch예요. D latch. 별거 아닙니다. 그래서 TG D latch고요. 앞에서 본 여러 가지 구조 중에 하나예요. 얘는 그 대신 뭐 한 거예요? 여기다가 tri-state 인버터를 썼고 여기는 transmission gate를 썼고 좀 복잡하게 섞어서 썼어요. 자, 근데 자, 앞에서 보신 이 구조는요, 여러분. D랑 Q가 같을 때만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DQ 이게 무슨 로직이에요? 영영영일, 일영일일 디지털에서는 같을 때 일이 나오고 다를 때 영이 나오는 거. 그거 뭐예요? 그거 뭐예요? 얘는 exclusive NOR죠. 음. 아니면 exclusive OR로 해서 두 개가 다를 때만 일이 나오고 두 개가 같을 때는 영 나와서 그 영에 의해서 얘가 딱 꺼트리게 만들어도 되는 거고요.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exclusive NOR, exclusive OR. 우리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야, and나 낸드나 나, NOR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NOR나 낸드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조금 복잡한 exclusive NOR, exclusive 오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누구랑 누굴 잡아서 Q랑 D를 잡아서 exclusive 오어랑 exclusive NOR, 정확히 말하면 exclusive NOR를 일단 구현을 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되게 많은 exclusive NOR랑 exclusive OR 구조 앞에서 봤었죠. 자, 근데 여러분 일단 뭐였어요? Static exclusive NOR 있잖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PMOS compound gate를 구현하는 거. 그거 굉장히 복잡하고 그거 크고 그거 쓰기에는 좀 그래요. 그러다가 뭐예요?
우리는 뭘 아냐면 디큐를 어디서 rising edge에서 rising edge 이후에만 compare하면 되죠. Rising edge 이후에 빨리 Q가 D로 바꿔야 되잖아. D랑 똑같아야 되잖아. 그 시점을 sensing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rising edge of 뭐 clock rising edge. 어, clock의 rising edge 이후에 D랑 Q가 같아지는 점을 sensing하는 거죠. 그래서 clock을 clock에 의해서 clock 신호에 의해서 제어되는 static exclusive NOR나 OR 하지 말고 다이나믹 쓰면은 좀 간단하게 우리가 회로 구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putted dynamic 쓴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큐티는 Q랑 phase가 똑같아요. 그쵸? 대신에 이 큰 Q output drive 하는 그 output driver 말고요. 여기 내부에 internal node 큐티를 갖다 썼어요. 자, 그럼 여러분, 이게 다름 아닌 뭐? 아, 여기가 exclusive or예요. 어, 생각해보세요. 두 개가 같으면 떨어지잖아요. 네, 두 개가 같으면 떨어져서 영으로 되죠. Dynamic exclusive or예요. 네, 그러면 이거에 의해서, 자, 얘가 언제면, 두 개가 같으면, 같아지면 이게 즉 영이 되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얘가 영이 되면 trans가 영이 되도록 우리가 설계하면 되죠. 그쵸? 그리고 언제? Clock이 일일 때는, clock이 일인 순간에, clock이 rising edge인 순간에, rising 될 때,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Rising edge일 때 trans가 일이 되게 하고, 그쵸? Trans가 일이 되게 하고, 그 다음 뭐예요? 디큐, 이큐, 디큐, 이큐 bar. 이게 falling하면 다시 trans가 영이 되도록 만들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clock이 영일 때는 어때요? Clock이 영일 때는 이 회로 보니까 얘는 자동으로 일이죠. 그럼 얘가 일이다가 일이다가 얘가 자동으로 일이다가 clock이 얘는 자동으로 일이고요. Clock이 영일 때. 자, clock이 영일 때 일이고 clock이 영일 때 일이라는 거는요, 여러분. 자, 제가 요거 clock, clock과 이 디큐, 이큐 bar를 이용해서 clock이 rising인 순간에 요렇게 만들고 얘가 떨어질 때 trans를 다시 fall 시키는 게 우리 목표예요. 자, 그러면 잠깐 앞에 보면 그게 이, 이거잖아요. 그쵸? 그럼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자, 저게 떨어지자마자, 죄송합니다. 저게 이게 떨어지자마자 이게 떨어지자마자 떨어지자마자 trans는 영으로 만들 거야. Clock이 rising 되면 무조건 trans가 일로 되게 만들 거야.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Clock이 영이었다가 일로 되는 순간 trans가 일로 가야 되는 게 우리 목표죠. 그쵸? 그러면 clock이 일단 이건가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Clock이 일인 순간 trans가 여기 trans로 쓰면 되나요? 그쵸? 근데 여러분, 이거는 어때요? 뭐는 못해요? 얘가 떨어지는 순간에 얘를 영으로는 못 만들죠. 음. 자, 그러면 둘 다 일일 때는 둘 다 이, 그러면 제가 요 디큐, 이큐 bar가 떨어지면 trans가 영이 되게 만들려면 이 회로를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네, 바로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여러분 잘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도 고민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clock을 쓰고요. 여기다가 디큐, 이큐 bar를 이렇게 연결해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디큐, 이큐 bar가 clock이 영일 때는 얘는 항상 일이잖아요. 그리고 clock이 영일 때는 얘가 일이에요. 그러다가 clock이 영에서 일로 바뀌면 trans가 순식간에 요거는 여러분 and잖아요. 그쵸? And잖아요. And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Clock이 일이고 얘도 일이니까 얘가 확 올라가요.
자, 그럼 clock이 일이면 자, 얘는 켜지고 얘는 꺼, 켜, 얘는 꺼지고 얘는 켜지잖아요. 이제 evaluation phase로 들어가죠, 이 dynamic circuit이. 그러면 D랑 Q가 같아지는 지점에 얘가 영으로 떨어지면서 얘가 영으로 떨어지면 요 부분은 and니까요, 여러분. 다시 얘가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말한 rising edge에 의해서 trans가 rise하고 요거의 falling edge, 즉 D랑 Q가 같을 때 trans를 떨어뜨리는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누구랑 누구를 and하면 되는 거예요. clock이랑 얘놈을 and해서 and해서 trans를 구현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다름 아닌 그걸 한 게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trans랑 trans bar가 둘 다 필요하니까요. 제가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음. 그래서 trans bar 뭐 이렇게 표시할게요. 여기 trans bar로 돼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 이렇게 구현해서 나온 게 어, 여러분 이제 이천십구 년 논문인 거예요. 응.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추가로 뭘 해줘야 되냐면 얘가 떨어지고 나서요. 자, 얘가 떨어지고 나서 자, 떨어졌다는 건 뭐예요? 이미 Q가 Q가 D랑 같다는 거를 판단이 돼서 얘가 떨어지고 나서 다시 D가 바뀌어 버리면요. D가 바뀌면 여기가 path가 disable 돼요. 무슨 말이냐면 D가 일이었어요. 그래서 큐티가 처음에 영이었다가 일로 바뀌겠죠. clock이 rising 되면은. 왜? D가 Q로 반영되니까 요게 바뀔 거예요. Q, 얘는 Q니까. 그래서 얘가 바뀌겠죠. 그래서 이걸 떨어뜨렸어요. 야, Q develop 됐어. 빨리 trans 막아버려. 이렇게 동작하는 거죠. 자, 근데 뭡니까? 이 상황에서 Q가 일로 갔어요. 큐티가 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제 D는 free하게 바뀔 수 있잖아요. next state를 위해서. 근데 요게 일로 되고 나서 Q, D가 영으로 바뀌면은 그러면 이 path가 꺼지고 켜지면서 얘가 floating 돼버려요. Floating 영으로 가버려요. 네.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여기다가 keeper를 달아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좀, 좀 모르셔도 돼요. 음. 어쨌든 요거를 지금 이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뭐예요? 우리가 hold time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hold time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했다? 네, 이렇게 exclusive NOR랑 trans clock을 같이 이용해서 trans를 만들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한 것도 있고요. 자, 다음 이 구조는요, 여러분, 여러분 선배들이 capstone에서 hold time을 줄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거 좀, 좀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 이렇게도 hold time을 줄일 수 있는데 hold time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 하셔야 돼요? Hold time이 언제 생기는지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하냐면 자, 우리 hold time이 왜 생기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니까 clock이 rising edge 하고 나서 그때 뒤에 나오는 이 D에 의해서 앞, 안에 있는 노드가 영향을 받는 게 이상한 거잖아. 예, 네, 그쵸. 안에 있는 노드가 영향을 받는 게 이상한 거잖아. 자, 그럼 우리 이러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 야, 보세요. 여기 지금 요 D가 이렇게 영으로 떨어졌어요. 영으로 떨어지고 나서 D가 영으로 떨어지고 나서 이, 이 clock rising edge인 순간에 D rising 그거는 오케이. 요것만 영향을 주면 되는데 요 라, falling이 영향을 주는 게 문제잖아. 그러면 이 falling 이, 이 케이스에 대해서는 여러분 falling D가 rising edge of clock 이후에는 내부에 영향을 안 주도록 만들면 어때? 그러니까 그 effect을 그냥 무시, 없앨 수 있는 회로를 우리가 사용하면 어때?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걔는 뭐냐면요. 다름 아닌 우리 이런 거 있었어요. 다이나믹 회로에서 보면은 우리 다이나믹 회로에 대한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Clock이 rising edge 하고 D가 일이었다가 영으로 된다고 해서 이 X 노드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여러분, 그게 사실 문제였잖아요. 어, 근데 dynamic circuit의 그 문제를 지금 우리는 이걸 장점으로 한번 활용해 보겠다는 거예요. Clock rising edge 이후에 D가 영으로 바뀌는 건 여러분 내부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쵸? 아무런 영향이 없으니까 그 이 다이나믹 회로를 갖다 쓰면은 clock edge 이후에 바뀌는 바뀌는 D의 변화는 무시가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무시 가능해요. 뭐 하면? 어, 다이나믹 회로를 갖다 쓰면요. 자, 그래서 뭐 하냐면 저걸 갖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 clock, clock이 rising edge인 순간에 D가 이미 일이었으면 얘가 X가 떨어지기 시작하겠죠. 자, 그러면 떨어지는 순간 우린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야, D는 일이 무조건 캡처가 돼야 되네. 아시겠죠? 그래서 D는 일이 되면요. D는 일이 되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X가 떨어지기 시작할 텐데 그럼 D는 일이 캡처가 돼야 되지 얘가 다시 올라가는 일이 없게 만드는 게 바로 뭐예요? 이렇게 다이나믹 회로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Monotonicity가 있어가지고 얘는 다시 올라갈 수는 없어요. Dynamic circuit에서는. 그쵸? 아니 교수님, 그럼 D가 영인 거는요? 애초에 D가 영인 거는 어떻게 캡처하면 돼요? D가 영인 거는 우리가 어떻게 캡처할 수 있어요? 이건 D는 일, 일을 캡처 잘하고 일, 일이었다가 영으로 바뀌었을 때 얘 X를 다시 안 건드리는 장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야, D는 영을 어떻게 하면 돼? 야, duality 쓰면 되지. 이렇게 clock bar 연결하고 D가 영이면 clock이 영 되는 순간, clock이 rising edge에서 clock 영 되는 순간 얘가 무조건 올라갈 거 아니에요. D가 영이면. Clock이 rising edge에서 clock rising edge에서 여러분 D가 만약에 영이면요. D가 영이면 D가 영이었다가 나중에 올라가면 이, 이 clock 영 rising edge에서 D가 영인 것 때문에 얘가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돼서 Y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Y가 조금만 올라가면 D는 영이 캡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일 번하고 삼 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다 separate하게 두 개를 D가 일일 때 캡처하는 거랑 D가 영일 때 캡처하는 두 개의 회로를 각각 만들었어요. 여러분 선배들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혹은 여러분 친구들이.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어요? 자, 지난 학기에 capstone 한 겁니다. 자, D가 sensing이 되자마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야, D가 일이면 일, 일일 각이면 어떻게 하면 돼요? D가 영인 이쪽, 이쪽, 이쪽 path는 그냥 막아버려. 어, D가 영이어서 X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너 임마 이거는 더 이상 여기서 혹시 Y가 올라가는 건 미연에 방지해버려. 그거는 나중에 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둘 중에 X랑 Y 중에 분명히 먼저 떨어지거나 얘가 얘는 떨어지는 게 enable 되는 거고 얘는 올라가는 게 enable 되는 건데, 자, 왜 clock이 영일 때는 얘가 분명히 X가 일일 거고 얘가 clock이 영일 때는 X, Y가 분명히 영이다가 이제 clock이 일 rising edge인 순간 얘가 떨어지거나 얘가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한 놈만 일어날 거예요. 근데 먼저 떨어지고 이 떨어짐과 이 올라감 중에 먼저 일어나는 놈이 누구예요? 우리가 캡처해야 될 D가 뭔지를 미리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D가 떨어지기 시작하자마자, X가 떨어지기 시작하자마자 무슨 짓을 하냐면, 야, 떨어져? 떨어져? 그럼 여기 여기 나중에라도 D가 나중에 여, 나중에라도 영이 돼서 야, X가 떨어져? 그럼 D가 일인 거네. Rising edge에서 D 일인 거네. 오케이. 그러면 D가 나중에라도 영이 돼서 이 Y가 올라가는 거 미연에 방지해버리자. 이 소리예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Y가 올라가는 게 먼저야? 그러면 여기 막아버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false sensing이야. 어, X를 또 나중에라도 떨어지는 거는 D가 나중에 올라가는 거니까 이 Y rising 되자마자 여기 막아버려. 어, 이쪽에 디 투 X path를 막아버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sensing이 되자마자 요거의 요 내려감이나 요 올라감에 의해서 D를 sensing 할 건데, 자, 그 sensing 되자마자 반대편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Y rise는 뭘 막아야 돼요? Y rise는 뭐 하는 거예요? D가 Y에, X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바로, 바로 끊어버려. 만약에 X가 fall 되면, X fall 되는 거는, 야, X fall 되는 거는 Y가, D가 Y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바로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짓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그 말 그대로 갖고 왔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막으려면 NMOS 하나 달아서 여기 영으로 바꿔버리면 되죠. 그리고 뭐예요? 얘도 막으려면 여기다가 PMOS 달아서 PMOS를 무조건 다는 거예요. 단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D랑 Y에, D가 Y에 미치는 영향을 이 피모스를 끔으로써 막을 수 있죠. D가 X에 미치는 영향을 X, 이 엔모스를 끔으로써 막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 Y rise가 디 투 엑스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Y rise가 얘를 막으려면 요거에다가 inverting 한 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이게 꺼지려면 엔모스를 이걸로 끄려면 하나 한번 inverting해서 끄셔야 되죠. 마찬가지로 X의 fall이 요 피모스를 막으려면, 피모스를 끄려면 얘가 rise 돼야 되니까 요 인버터를 요렇게 요 rising에서 막으셔야 되죠. 그쵸? 음, 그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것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 요게 바로 기가 막히게 hold time을 줄이는 방법이 돼요. 음, 아시겠죠? 그래서 D가 일이고 D가 일일 때는 어떻게 돼요? D가 일일 때는, 자, 원래는 여러분 원래 초기 조건은 어떻게 돼요? 원래 초기 조건은 무조건 clock이 영이 영이니까 clock 영이니까 얘는 일이겠죠. Clock bar니까. Clock 영이면 얘가 일로 올라가 있고요. 얘는 영으로 떨어져 있어요. 그럼 얘는 일이고요. 얘는 영입니다. 켜져 있는 거죠, 둘 다. 자, 그 상황에서 D가 일이면 얘가 먼저 떨어질 거고요. 여기 셋 다 켜지니까. 그쵸? D가 영이면요. 얘가 먼저 올라갈 거예요. 그럼 먼저 올라가는 놈이 어떻게 돼요? 반대편을 쓱 막아버리는 거예요. 예. 네. 그쵸? 그러면 절대로 요 Y가 올라갈 일이 없어요. X가 떨어지면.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pulse generation을 internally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기가 막힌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X가 이제 여러분 falling하면 그 falling이 뭐 하는 거예요? D가 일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쵸? 그럼 Q를 바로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이 X가 falling 하는 거에 의해서 Q를 영으로 만들어야, D, Q를 영으로 만들어야, Q를 일로 만들어야 되죠? 그쵸? 그래서 X fall은요, D가 일이라는 걸 의미하고, 다시 말해서 Q를 일로 만들어야 돼요. Y가 올라갔다는 건요, Y가 올라갔다는 건 D가 영인 걸 의미하는 거죠. 이 path에서. 따라서 얘는 Q를 영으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 앞에서 그때 갖다 놓고, 자, X가 fall이라는 건 뭐? D가 일이라는 거니까 Q를 일로 만드셔야 되죠. 그래서 요렇게. 어, X fall에 의해서 D가, Q가 D로, Q가 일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X가 rising에 의해서 Q를 영으로 내리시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그거 회로를 두 개를 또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 여- 여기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 영을 x가 fall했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다? X가 fall했다는 건 얘가 D가 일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바로 Q를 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X가 Y가 올라갔다는 건 D가 영이라는 걸 의미하니까 Y를 바로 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latching을 추가할 건데요. 그래서 latching을 추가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 여기까지 해서 제가 검은색으로 다 칠한 겁니다. 여기서 방금 넘을 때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자, 이 상황에서 뭐 해야 되냐면 latching이라는 건 결국 clock이 low일 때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정도 회로 만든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 검증하셔야 되죠. clock이 영이고 영이다가 일로 갔을 때 실제로 flip-flop이 D를 잘 캐치해서 Q로 넘기는지 hold time 줄이는지 여러분 이런 건 다 시뮬레이션으로 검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Q가 영일 때는 어떻게 돼야 돼요? Q가 영일 때, clock이 영일 때는 clock이 영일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clock이 영, clock이 영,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일로 올라가고요. 얘는 영으로 내려가 있어요. 그럼 얘는 켜져 있고요. 얘도 켜져 있어요. 자, 그럼 얘가 일이면 얘는 꺼지고요. 얘, 얘가 영이면 얘도 꺼지죠. 그럼 Q는 누가 latching해줘요? 없죠? 그러니까 Q를 latching해줄 놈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언제? clock이 영일 때. clock이 영일 때 켜지는 거. 아시겠죠? clock이 영일 때 이렇게 clock bar 해서 영일 때는 기존 값을 latching해주는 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clock이 high일 때는 이 latch가 disable 되죠. 다시 말해서 여기가 꺼집니다. 그러면 이제 Q가 마음대로 clock high가 되면 이 X랑 Y에 의해서 develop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Q를 clock이 low일 때 latching해주는 놈을 하나 추가한 거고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나중에 flip-flop을 만약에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이런 게 문제가 된다는 걸 자세히 검증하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clock이 high일 때는요. clock이 high일 때는 clock이 high일 때는 이제 X가 떨어지고 나면 X가 예를 들면 올, 떨어졌어요. X가 떨어졌어요. 자, X가 떨어지고 나서 떨어졌다는 거는 D가 일이었다는 건데 D가 나중에 영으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clock이 이렇게 있으면 자, D가 일이어서 D가 일이어서 D가 일이어서 X를 영으로 만들었는데 나중에 영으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 X 노드가 floating 되거든요, 영으로. 그래서 그 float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X가 만약에 영으로 내려갔으면 X가 영으로 내려갔으면 여러분 그 X를 영으로 latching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하고요. Y가 만약에 일로 올라갔으면 Y도 Y 나름대로 일로 latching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 이 latch를 달면 엄청나게 티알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자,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이렇게 했어요. 자, 추가된 게 뭐예요? 단 요거랑 요거랑 아, 이것도 아니지? 어, 요거랑 요 네 개만 추가해서 여러분 latching을 기가 막히게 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요 Y bar는 여기 여기 있는 그 노드 그대로 쓴 거고요. 이 X bar는 여기 있는 노드 그냥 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X가 내려가잖아요. 음, X가 내려가잖아요. 뭐에 의해서? D가 일이어서 D가 일이어서 내려가고 나서 D가 일이어서 내려가고 나서 나, 나면 나면 이 clock 이 Y는 뭐라는 거예요? 그대로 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일로 안 올라가고. 그쵸? 그럼 이 영이 영이 여기 켜져 있어요. 아, 요, 요, Y, 죄송합니다. 이게 Y bar니까 여기 일이 돼 있어요. 그쵸? 근데 이, 이게 떨어지면 이게 올라가니까 X bar 얘가 영, 영으로 유지되죠. 그쵸? 그럼 이게 켜지고요. 이거에 의해서 영이 이 path에 의해서 latch가 돼요. 예. 그리고 Y도 요 path에 의해서 나중에 필요한 경우에 latch가 되고요. 그래서 이 latch까지 구현해서요. 그리고 여러분, 요 앞에랑 뒤에랑 path가 요 요 뭐야? 이 Y bar랑 D랑 clock 순서가 stack되는 path가 다른데요. 여러분, 이거는 어, 그렇게 여러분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시뮬레이션에서 가장 적절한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는 순서대로 맞춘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요게 최종적으로 지난 학기에 어, capstone에서 나온 구조고요. 굉장히 중요, 잘 만들었죠. 그래서 특허까지 다 출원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있는 티지피엘과 티지에프에프의 이슈를 단계적으로 요런 실제로 이런 단계를 나가면서 그 뭐야 디자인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어, 최종적으로 만들었고, 네, 그래서 hold time을 굉장히 많이 개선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존 구조 대비 굉장히 성능 다 좋고 그렇게 했다. 자, 그래서 summary 보시면 티지피엘하고 티지피엘은 어떤 홀- 이슈? hold time이 큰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large pulse width가 inevitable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hold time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adaptive pulse width를 adaptive pulse를 generation하는 테크닉들을 다양하게 바라본 거고요. 여러분, 그 과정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